레알 참트루. 아, 잠깐만. 나 이거 타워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에. 이번에 타워 있으면 쉬울 것 같은데. 아, 다시 하기가 바로 되네. 이 초반에 밀어야 되는구만. 이 초반에 일단. 이 초반에 공중이 안 나와. 이거 망한 것 같은데? 야, 공중 빨리 나와라. 야, 테니스공. 지상은 딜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아파서 답이 없어. 저런 거 하나는 위에 보내주고요. 야, 니 왜 가냐? 야, 니 공중딜이라며 어디 가나? 너 공중딜이라며 어디 가, 마? 이게 뭐하냐? 공중딜 아니었어요? 테니스밖에 공중 안 때리냐, 이거? 이 폭탄 너 공중 아니었어? 짝퉁이야? 자, 일단은 캔디 잡아주고요. 자, 일단 버프 걸어서 최대한 때립시다, 그냥. 야, 버텨야 돼요. 버텨야 돼. 회복도 하고. 야, 큰일 났다. 잡았네? 뭐지? 호마기 이겼네? 뭐지? 클로에는 보스가 없자는 순환해야 게임이 수월해져요. 아, 그렇네. 그러니까, 근데 깼어요. 저도 터렛 넣으려고 다시 하기 한 거거든요. 근데 다시 하기를 원래 많이 안 해봐가지고 다시 하면 바로 들어가는지 몰랐어요. My team 그 뜨는 줄 알았는데 안 뜨네. 헉, 드디어 치어리더 맞았당. 야, 그렇게 좋다면서요. 감사드립니다. 월드 4 오픈. 드디어 닥터 와사비 쿠키 연구소에 도착한 쿠키들 이라고 하네요. 자, 이제 한 상자 한번 까야죠. 어우, 치어리더 맛 개꿀. 이럴 수가. 연구소 안도 이미 다 한 것 같아. 닥터 와사비는 무사한 걸까요? 연구소 어딘가에 있을지도 몰라. 일단 연구소 안을 찾아보자. 이게 뭐지? 뭐가 있나봐요, 지금 문제가. 잘 숨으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망겜. 로비님, 그러지 마세요. 예. 싸우지 마시고요. 네. 지금 보시는 분들도 신고 가능해요. 그래서 원치 않은 사람 있으면 신고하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예, 그게 가장 빨라요. 네, 솔직히 제가 막 이렇게 막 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 죄송해요. 이건? 예, 여기서 설마 전설이 뜨겠어? 예, 뜬 적 있어요, 여러분? 야, 저까지만 뜨면 이제 크리스탈 주네. 잘하고 또 뽑기 하겠다. 자, 이놈의 타워는 어떻게 깨라는 거야, 도대체? 이거라도 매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것이. 대전 모드를 이겨야 되는데 이길 수가 없어. 아, 미치겠네. 어? 뭐야? 나 타워 레벨업 안 한 게 근데? 생각해보니까 타워 레벨업 안 한 것 같은데요? 어? 안 했네? 와우. 타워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귀여워. 오, 이 은근히 효과 큰데요? 오, 15로 뜨면 효과가 더 좋아지네. 경험치 골드도 이걸 왜 안 했지? 바보네. 죄송합니다. 자, 그럼 바로 진행해봅시다. 롤 기사단 용사맛 쿠키. 멋있겠다. 상대편 적으로 기사단 답이 없거든요. 너무 세가지고. 자, 마이팀. 여러분 7월에도 누구 빼야 돼요? 네, 김성원님 반갑습니다. 아, 진짜요? 텔레비전에 제가 나온다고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철익님 반갑습니다. 정말 좋겠니? 질리면 어렵군요. 잘 몰라요. 네, 얼마 안 했죠. 저 이거 시작한 지가 아니고 이틀째 하고 있습니다. 페리움 부스러기는 제가 잘 몰라요. 죄송합니다. 돈이 줄어간다 쭉쭉. 네, 모피님 반가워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요, 잘 몰라요. <laughs> 문제네. 일정 시간이 지날 때마다 근접 공격하는 치료 동료 3명 소환한다. 좋은 건가? 응원도구로 가까이 있는 적을 공격한다. 뭐야 이거? 팩토리 같은겨? 계속 소환하는 거예요 자기 혼자서? 자웅동체요? 한번 써보면 알겠네요. 얘를 달토끼랑 바꿉시다. 달토끼 지금 힐도 얼마 안 되는데. 너 달토끼 힐 얼마나 하는 거냐 너? 달토끼가 은근히 좋아요. 아까도 보면은 터질 때 회복해서 버티는 경우도 있었는데 회복이 얼마나 떡 HP 회복량 16? 그건 똥 아니에요 이거? 근데 이 떡이 우리 만두 더 주나? 아니, 그건 아니겠죠. 네. 아주 갸꿈 꿨죠? 네, 아주 그냥 달달한 꿈을 꿨어요. 자, 그럼 가봅시다. 자, 폭탄 저거 좋네. 응? 김성원님 반가워요. 후잉 또 무시해. 무시 안 했는데. 예, 마이크 키세요. <laughs> 마이크가 아니고 스피커. 저게 뭐지? 저게 퀴즈인가? 왠지 없애야 될 것 같은데. 공격해보면 안 되나? 저것은 아이스크림 타워로군! 어? 아, 아이스크림 타워를 우리가 얻으면 세지는 거군요. 그럼 빨리 가야겠네. 갑시다. 자, 빨리 갑시다. 빨리 깰게요, 그냥. 자, 우리 거죠? 나이스. 중립기지 먹었죠? 자, 이제 버티면 되는 거죠, 그냥. 자, 버프 이중으로 걸고요. 자, 공중공격. 자, 스킬 한번 쏴주시고요. 모였으니까 말이죠. 아주 깔끔하게 잡았죠. 자, 그리고 해적 다시 뽑고요. 자, 그래서 도망가잖아요. 저도 도망가게 해야 돼요, 지금. 치어리더 뽑아가지고 버티는데, 일정 시간만 있는데 큰일 났는데 지금 밀리겠는데, 이러다가. 여기 다음이 번개예요. 다음이 번개. 좀만 버텨주세요. 좀만 더, 좀만 더, 조금만 더. 나이스! 찌릿찌릿! 아, 개꿀이죠. 타이밍 싸움. 아, 나 이거 지금 뱀파이어 뽑으면 될 것 같은데 큰일 났다. 뺏기겠다, 이거. 뺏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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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겠다. 뺏겼어, 뺏겼어, 뺏겼어. 답이 없었습니다. 자, 거미줄.
자, 좀만 더 버텨라. 야, 뱀파이어 지금 죽은 데이지 설마? 찌릿찌릿! 오, 치어리더 보소. 뭐, 소환 짱인데요? 해적. 빨리. 유령. 근육만두. 나이스. 근육펀치 나이스. 진짜 세다. 근육몬이 다 하네. 보니까. 뭐야, 이거. 타오라 잡은데요? 진짜 근데 좀 빡치네요. 공포 걸리니까. 애들이 다 바보가 돼. 이렇게 해서 시간이 안 됐지만 레벨 14 달성했습니다. 오늘 이거 방종 전까지 15는 찍겠는데요? 확실하게? 오, 레벨업 좋습니다. 뭐 그냥 그렇게 나쁜 게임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어떤 게임은 경험치 물량 안 먹으면은 렙업이 거의 안 되는 정도인데 좀 되네요. 너구리밤이 알려주는 꿀팁. 세상을 구할 최강의 마인드로 팀을 구성해보자. 이거 아니, 뭐. 이거? 이거는 이거 뭐예요? 죄송해요, 여러분. 뭔지 모르겠어요. 하고 가볼게요. 아직 레벨이 보물 아직 못 쓰거든요. 아이템이 뭐 포션 같은 게 있는 건가요? 그럼 그걸 쓸 거랬네. 아, 이거! 그러네. 이걸 몰랐네? 뭔지 알겠다. 바로 알았어요. 바로 알았어요. 뭔 얘기인지 알았어요. 저 뭐야, 지금 바로 죽은 거야, 지금? 에이, 설마. 야, 캐시비? 캐시비? 뭐야, 때리는데, 여러분? 그래, 많아. 그래, 이거. 근데 왜 안 써지냐? 이거 안 써져? 야. 되네? 오, 다 죽였어. 아, 나 이거 이런 거 썼구나. 아, 진짜 이거 한 번도 안 썼어요. 뭔지 몰라가지고. 야, 그만 때려. 야, 니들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거 뭐야? 개쉽네, 이 게임. 야, 멍청했네? 감사합니다. 네, 뭔지 하나도 몰랐네요. 이렇게 쉬운 게임을 아주 그냥 혼자 힘들다 그냥 헥헥거리고 있었네. 이 아이템 있으면 써야지 아이템을 하나도 안 썼네요. 어쩐지 힘들더라. 이거 이 새끼들 이거 와봐. 와봐. 덤벼, 덤벼. 야, 스킬 딱 두 번 썼는데 쉽게 막네. 이거 끝났네, 이제. 감사합니다. 내가 못하는 게 아니고 이게 아이템을 쓰게끔 만든 거였나? 아, 있는지 몰랐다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쟤도. 제가 생각해도. 저걸 몰랐어. <laughs> 아껴 써야 돼요? 아, 그래요? 저거 충전 시간이에요? 그냥 날라가요? 뭔지 몰라가지고. 한 스테이지만 쓰는 게 아니고, 그거 모아서 쓰는 거예요, 그거? 뭐 몰랐네? 망했네? 백룡 애교 많죠? 예, 딥다 많아요. 예, 거의. 빈빈님 반갑습니다. 쿠키워즈 잘하는 사람이에요. 반가워요. 아, 노래 가사 썼어요? 아까 봤어요. 이거. 근데 이게 잘 안 보여.
아니 뭐 수익, 솔직히 수익 생각해서는 유튜브 하기 힘듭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유튜브 하시는 분들 뭐 돈 벌려고 해야 찡 하는 분들 보면은 뭐 처음부터 뭐 나쁜 짓거리나 뭐 약간 다른 사람들 피해가는 거 하지 않는 이상 힘들어요. 참트루입니다. 나쁜 짓거리 뭐냐면 뭐 이제 뭐 홍보를 나쁘게 하든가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일반적인 상식에 맞지 않는 행동, 그런 거 하지 않는 이상은 힘들어요. 그냥 뭐 기다리는 거죠. 그냥. 열심히 하면 되는 거예요. 열심히 한 만큼 됩니다. 뭐 그게 조금 늦게 돌아오더라도 언젠간 돌아올 거예요. 네. 뭐 다짜고짜 넌 안 돼 이런 건 힘들고요. 네. 솔직히 말해서 목소리가 안 좋든 뭐든 간에 편집하는 거는 노력이거든요. 진짜 100%. 편집만 해서 잘 된 분들도 많습니다. 이거는 레알 반박캠트. 자, 버프 걸리기 전에 이렇게 딱 뽑아주면은 개꿀인 부분이고요. 저 망아지 뺏는 다음 다 죽여주고요. 그리고 7회를 뽑아가지고 제발 소환 좀 하고 죽어라. 7회 전수. 해도 유령되는 거야 지금? 안 됐네. 아, 이게 소환 된 다음에 가야 되는구나 이거. 공중 소환해주고 데미지 넣어주고. 자, 지금 공중질이 지금 오렌지밖에 없어가지고 저거 안 나오면 답이 없네. 아니 얘는 공중질이라도 공중을 안 때려. 자, 스프랑이 써주고요. 깔끔하게. 치어리더.
야,
오렌지 맛. 공중 때려주고. 자, 버프 한번 걸고요. 와, 또 밀린다. 저것만 나오면 밀리네. 저것만 나오면 밀려. 저 푸도 같은 거 저거. 아우, 진짜 깔끔히 다 죽어버려라 이거. 어떻게 할지 답이 없어요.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 만화 두 개 그냥 막 뽑아요 그냥. 되는 거 그냥. 되는 거 다 뽑아요. 아, 저건 진짜 어떻게 빨리 죽여야 돼. 저게 문제야 항상.
야,
나이스. 아, 이거 뭐 시간 오버되는데 솔직히 말하면 만화 두 개만 써도 이렇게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아깝긴 해요. 그래서 애껴 쓰고 있죠 지금. 아, 저게 지금 횟수 제한인가 보구나. 충전이 안 되네 개수가. 보물도 주네. 치어리 레벨이 너무 낮아요. 11시 40분까지 방송이에요? 예? 이제 알았다. 골렘이 쓰레기? 아, 뭐 개개인적으로 있으니까요. 뭐 아무것도 없어. 그지요 그냥. 전설 하나도 없어 그냥.
얘도 세 보인다. 야, 솔직히 이거 사는 그냥 대충 맛 55,000 사는 게 낫잖아요? 이거는 기회가 3이긴 하지만. 이거 랜덤이잖아. S 플러스도 아니고. 저걸 왜 사? 할 거면 그냥 대충만 사고 말지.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이런 게 있구만. 아, 이게 마나가 꽉 차는 거구나. 두 배가 아니고. 나 그 마나 있는데 충전했는데. 바보네. 자, 뭐 할래 했지, 근데? 여기 왜 왔어? 몰라, 그냥 가요. 모르면 그냥 go. 모르면 go 해야 되죠? 네, 그렇죠. 이거 깰 수 있나? 나 이거 왜 왔어, 여기 근데? 기억이 안 나네. 아, 레벨업 한다 그랬지? 아, 이 치매가 이걸? 자, 치어리더 레벨업 좀 할게요. 뭐 하나 하고 있었어요, 제가. 내가 왜 여기 왔지? 이러면서. 아, 이런 생명이 확 느네. 21까지만 키우겠습니다. 돈이 아깝긴 한데, 뭐 추석 특집으로 5만원 줬고, 경험치 물약도 아깝긴 한데, 근데 얘 좀 키울게요. 얘 S급 빨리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얘 진짜 좋거든요. 근데 S급이 돼야 될 것 같아. 몸이 너무 약해. 솔직히 A급은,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우리끼리니까 얘기하는데 A급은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진심. 약해요, 그냥. S급 정도 돼야 버티는 것 같아요. 이게 뒤에 가면 더 심해지겠죠? 예. 그러니까 A급, 어차피 S급이 되니까 쉽게. A급 레벨업 해놓으면. 연구소리 엉망진창이야. 기지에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좋아, 변신! 멋쩡! 또 변신하는 거 아니야? 가드. 진짜. 진작에 저러고 싸우면은 우리 다 이겼을 것 같은데. 다 뚜까 패고 막 빡등치게 하고 막. 응? 그쵸? 자, 원거리 뽑고요. 자, 치즈 뽑고, 뿌뿌. 피겨 안녕. 자, 뒤에 올 것 같으니까 버프 한번 걸어주고요. 자, 피겨 오죠? 이럴 줄 알았죠. 네. 자, 원거리 뽑아서 호위해주고요. 자, 원거리 뽑아서 호위해주고, 자, 악마 뽑아서 때려주고요. 자, 스킬 한번 써주고요. 자, 다시 한번 치어리더 뽑아서 정면을 뚫고, 버프 걸고요. 치어리랑 커피가 진짜 호응이 좋네. 이게 많아지니까. 자, 오렌지 맛은 계속 있어야 돼요. 야, 피겨가 한 번 붙으니까 답이 없네, 그죠? 야, 지금 체력 싹 달았어. 와, 지금 손해가 좀 많았죠? 그래도 이긴 것 같습니다.
와, 이겼다. 휴, 다시 길이 열렸어. 닥터 와사비핑 어디 있을까?
우선 연구소를 더 뒤져보자. 그렇군요. 백년 몇 짜리예요? 7짜리요. 전설 난다 있는데. 부럽다. 붉은 여우 구미호 쿠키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1코스트 나고. 그게 어디 있어요? 기지 레벨 안 시키시네. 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알겠다, 알겠다.
곰젤리 기지 달리기 대회. 아, 전 게임 그렇게 잘한 거 아닌데 지금 보면 3달도 못했잖아요. 스펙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 모르겠습니다. 짜릿한 정전기 조각 얻었네요. 조각이야? 모아야 돼? 레벨 15 언제 찍어? 시청하시는 여러분 좋아요 감사합니다. 망고스틴 오셀롯.